발락은 황폐하게 만드는 자이다. 발람은 파괴자, 백성을 삼키는 자이다. 두 이름은 듣기만 하여도 무서워진다. 발락은 모압 왕으로 발람인 선지자를 불러 저주해달라고 요청하게 된다. 발람은 발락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 권위와 물질의 욕심에 넘어가게 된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에 나귀의 눈과 귀를 열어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한다. 나귀의 입을 열어 발람에게 어, 나귀로 인하여 죽음을 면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여호와께서는 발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어 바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고백하며 발락에게 가게 된다. 하나님, 발람의 마음에 발람, 발락의 마음의 동기와 같이 지난날 저의 욕심과 순간의 유혹에 따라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의 가정이 황폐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